하나 둘 셋, 나리씨. 안녕하세요 찍자 여러분들, 찍다TV 막내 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찍다티비의 새로운 얼굴 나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볼 컨텐츠는요, 짜잔, 시그마사에서 나온 아트 시리즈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입니다. 오늘 여기 부산 망미동에 있는 헤이채즈라는 카페에서 시그마 아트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렌즈를 리뷰해 볼 겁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 같은 경우는요, 광각과 표준의 어느 그 중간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 자체가 생각보다 또 넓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촬영하기 용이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 공간에 왔고요. 오늘 우리 새로운 얼굴 나리 모델님과 함께 즐거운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기리. <laughs>
자, 잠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렌즈마다 또 별명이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아니요.
캐논 브랜드가 사실 렌즈가 제일 별명이 많고 뭐 제조사들마다 렌즈마다 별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 시그마 아트 삼십오 밀리미터의 별명은 아트 사무식이라고 해요.
사무식?
사무식, 사무식.
사무식? 사무식.
그렇게 별명이 붙었더라고요. 이 렌즈에 다른 별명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오십 밀리미터랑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에는 여친 렌즈라는 별명이 있거든요. 이 친구 별명은 는 아니고 <laughs> 카페 렌즈라는 별명이 또 있어요.
음. 남친 렌즈?
카페에서 찍기 되게 용이하다. 그래서 그런 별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렌즈로 우리 이 헤이채즈 카페에서 예쁘게 촬영을 해볼 겁니다. 자, 렌즈 외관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 아트 시리즈라는 뜻에서 A 마크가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 심플해요. 보면은 에이에프, 엠에프 버튼밖에 없어요. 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왜 이 렌즈는 손떨방 기능이 없나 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사실 사진 찍을 때 삼십오 밀리미터는 손떨방 기능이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화각 자체도 일단은 낮은 화각이고 그래서 셔터 스피드 확보도 생각보다 용이하기 때문에. 근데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은 영상을 많이 찍거든요. 근데 영상은 이제 손떨방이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영상적으로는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시면은 제 손뼘보다 되게 작아요. 이거 후드까지 끼웠는데도 딱 이 정도 크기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컴팩트합니다. 무게 같은 경우는 육백육십오 그램 정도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체감이 안 오죠.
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삼겹살 삼 인분이네요.
삼겹살. <laughs>
일 인분에 이백 그램인가요? 백이십 그램 아니야?
나는 일 인분에 이백 그램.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같은 경우는 아트 시리즈 중에서 가장 먼저 나왔어요. 가장 먼저 나왔기 때문에 지난번에 금피디님께서 리뷰했던 시그마 아트 백오 밀리미터보다는 현저히 가벼운 수준이죠. 그때 시그마 아트 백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일 킬로그램가 넘었거든요.
렌즈만요?
렌즈만 일 킬로그램가 넘었었어요.
아, 진짜 무겁네요.
그래서 금피디님께서 그 컨텐츠 리뷰를 딱 하고 바로 팔았어요. <laughs> 오늘 사용할 장비는 캐논사에서 나온 이오에스 알 바디에 호환 어댑터를 끼워서 촬영을 해볼 거고요. 당연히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시그마 아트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는 캐논 마운트입니다. 그래서 이 렌즈를 사용해서 오늘 새로운 모델 나리님과 촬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 찍어보러 나왔는데 삼십오 밀리미터의 화각 같은 경우는 활용성이 되게 좋아요. 예를 들면 오십 밀리미터나 팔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인물을 찍기에 되게 좋기 때문에 여친 렌즈라는 말을 엄청 많이 쓰거든요. 근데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 같은 경우는 화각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광각과 표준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배경과 인물의 조화를 조금 자연스럽게 이룰 수 있어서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카페에서 촬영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 렌즈로 일단은 한번 모델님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리님 어디 가셨어?
아, 여기 있습니다.
나리님, 저기 지금 숲속에 숨어 계세요.
아, 오늘 컨셉 뭔가요?
저 약간 풀숲에 있는 요정?
숲속에 잠자는 뭐 공주 뭐 이런 거?
<laughs> 공주는 아니고 중자.
중전?
<laughs>
오늘 촬영은 그래도 일단은 모델분을 모시고 촬영을 했기 때문에 모델분 위주로 찍고 싶어서 조리개를 최대로 개방할 거고요. 자세한 세팅값 같은 경우는 제가 사진마다 하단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촬영해 볼게요. 어, 지금 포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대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여신이네.
오, 야, 눈 감은 사진도 예뻐요.
아, 정말요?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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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자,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좋아요.
근데 작가님 머리에 빤스.
너 그 대가리 빤스 벗어 임마.
이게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가로로 찍었어요. 모델님한테 많이 집중이 됐죠.
음, 네.
네.
두 분 좀 친해졌네요, 아까보다.
갑자기 어색해졌어. <laughs> 우리 이번에는 좀 실내 들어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십오 밀리미터가 더 카페 안에서는 여친 렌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렇게 마주보고 앉은 거리에서 사진을 찍어도 한번 찍어볼게요. 하나 둘. 보시는 것처럼 너무 정말 잘 나와요. 사실 오십 밀리미터, 팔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카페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하면은 화각이 생각보다 어, 상반신 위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사진을 얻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근데 카페 실내 내에서는 이렇게 지금 자연스러운 모습들을 담기가 조금 더 편하지 않나.
만약에 팔십오 밀리미터로 찍으면 어디서 찍어야 될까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팔십오 밀리미터로 찍게 되면은 한 적어도 한 여기까지 와서 <laughs> 이렇게 찍어야 되지 않나. 네.
벽도, 벽 뚫고 나가야겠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장애물이 있거나 하면은 방금처럼 이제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은 조금 담기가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얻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화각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인물과 보시는 것처럼 배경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삼십오 밀리미터가 카페 내에서는 실내 한정적으로는 더 여친 렌즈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앉아서 조금 더 찍어볼게요.
모델이 다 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우리 살짝 창밖을 한번 바라보는 느낌으로 볼까요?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우리 오디 작가님 사진 실력 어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페에서는 이제 이렇게 마주보고 상대를 찍기 좋아요. 근데 이제 저처럼 애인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언제 활용을 하냐.
은근슬쩍 없다고 지금 던지시는 것 같은데?
저 없어요. 공일공. 그래서 저처럼 이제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기 보면 이제 저런 소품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여기 카페에 왔잖아요. 어, 커피라든지 아니면 마실 것들, 뭐 그런 케이크 같은 걸 찍을 때도 뭐 그냥 찍기 너 되게 좋다는 거죠. 어, 지금 여기 있는 소품을 한번 찍어볼까요? 요런 느낌으로 소품을 찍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일단은 인물 위주의 촬영을 할 때 모델분이랑 소통이 용이하다는 거예요. 캠코더로 찍어주시는 금피디님도 느끼시겠지만은 팔십오 밀리미터라든지 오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장시간 촬영을 하게 되면은 목이 조금 많이 아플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멀리 있고, 그래서 특히 사람이 많은 곳에서 촬영할 때, 그쵸?
무전기 쓰면 되지.
근데 보통 무전기를 안 쓰죠. <laughs> 그게 동시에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 너무 가깝기 때문이죠. 카메라가 익숙하지 않은 모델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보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엄청 어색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십오 밀리미터의 장점이자 단점이지 않나. 좋아요. 일단 그대로 한번 앉아 계시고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손목에 핏줄이 섹시합니다.
저는 다 섹시합니다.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익숙한 화각이에요. 우리 휴대폰 화각이랑 비슷해요.
아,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이랑 보면은 익숙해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들고 있는 거 우리 모델님께서 한번 찍어볼까요? 요걸로, 요걸로 눌러서 초점을 잡으시고요. 그리고 요걸로 위에 셔터를 누르면 돼요. 이제 이렇게.
오, 오, 분위기 있는데요?
그런 말 해주면 버릇 나빠져.
<laughs> 주변의 분위기.
아, 주변이 분위기가 있다고.
엉덩이 어디 갔노?
<laughs> 자, 삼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마트폰이라든지 컴팩트한 똑딱이 카메라에 많이 사용이 되는 화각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내가 봤을 때 익숙한 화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촬영을 하시기 편하고 초보자분들이 카메라 입문하셨을 때 어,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찍어볼 건데요. 이렇게 프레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프레임을 걸어서 우리 모델님 한번 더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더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가 좋은 이유는 또 있어요. 모델분 같은 경우는 키가 큰 편이시지만 키가 작은 모델분들이 키가 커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거든요. 특히 이렇게 밑에서 올려 찍을 때 다시 그렇게 한번 해서 조금 더 백팔십처럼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시그마 아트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의 최대 강점은 밝은 조리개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셔터 스피드도 많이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에스오도 많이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사진의 퀄리티가 조금 더 높게 쓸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실내에서 쓰면은 그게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좋아요. 문 잡고 계실 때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여기서 제가 부르면은 뒤로 돌아 계시다가 어, 뭔지 알죠? 하나, 둘, 셋, 나리씨. 그래서 오늘은 실내에서 제가 쓰기 좋은 카페 렌즈라는 이름으로 시그마 아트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삼십오 밀리미터의 단렌즈를 처음 써봤어요. 저 빌려온 건데 사야겠어요. 너무 좋아요. 제가 원래는 일육삼오 에프 이 점 팔 줌 렌즈만 쓰다가 이 단렌즈를 썼는데 아, 왜 사람들이 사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얼마 정도 하게요?
비쌀 것 같은데? 백만 원?
어, 맞아.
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렌즈로 카페에서 우리 모델님과 함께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우리 보고 계시는 찍자 여러분들도 삼십오 밀리미터를 만약에, 어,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꼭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저는 진짜 너무 좋아요. 저 이거 살 거예요. 진짜 진짜 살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요, 구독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안녕.